돌파에 대한 고민이 가장 많은 캐릭터 1위. 한방 데미지에 반해 돌파 효율 1등 같지만 사실 파티원 전체를 강하게 만들어주는 나히다, 푸리나에 비해 돌파 성능이 낮은 건 이미 수차례 검증된 결과입니다. 그렇지만 3돌파 같은 경우 타캐릭 6돌과 맞먹는 DPS를 내는 것은 역시 사실입니다. 오늘은 가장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라이덴 돌파에 대한 진실과 현실 그리고 미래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2돌파 시 개인 DPS가 무려 43% 상승하고 단순히 이야기하자면 명함 대비 1.5배 딜 상승을 하는 캐릭터가 라이덴 쇼군입니다. 가장 강한 한방딜을 보유하고 있는 명실상부 원신의 대표 인기 캐릭터 라이덴 쇼군입니다. 많은 분들이 애정하시는 만큼 몇몇 악질분들의 선동과 날조, 오늘은 팩트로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라이덴 돌파 꼭 해야 될까요? 꼭 해야 될까? 절대 아닙니다. 라이덴을 돌파하면 메인 딜러로 사용 가능하다고들 이야기하시는데 이는 잘못된 이야기입니다. 메인 딜러라는 캐릭터는 본인 스스로 시너지를 받아 on-field dealing을 하는 캐릭터입니다. 다만 라이덴 스킬의 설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든 스킬 설계는 보조형 공격형 서포터 캐릭터 세팅입니다. 륜이 풀 스택이 되지 않고 원소 폭발을 사용하면 데미지가 약하죠. 라이덴은 2돌파 했으니 메인 딜러로 사용이 가능해지는 것이 아닌 2돌을 했으니 기존 supporting 능력에 강한 딜링까지 가능해지는 완벽한 공격형 서포터 캐릭터입니다. 라이덴 돌파가 필수라고 생각하는 이유 중 두 번째 이유는 과거 시대상에 있습니다. 라이덴 최초 출시는 2.1 버전, 복각은 2.5, 마지막은 3.3입니다. 이 버전 당시 메인 딜러 캐릭터를 보자면 확실히 라이덴 2돌은 메리트가 무척 강합니다. 이게 3.3 때까지만 하더라도 사람들이 무슨 말을 했냐면은 야, 라이덴 차라리 2돌에서 메인 딜러로 쓰자, 이게 진짜 팩트였었어. 현재는 4.3 버전이죠. 4.4에 나히다 복각 확정됐고요. 4.6에 푸리나 복각 확정됐습니다. 확정된 상태에서 지금 와서 라이덴 2돌을 시켜 메인 딜러로 활용하는 건 과거에 비해서 현재로서는 매우 매우 메리트가 떨어집니다. 거기와 더불어서 과거 고인물들 같은 경우 2.1부터 2.8 때까지 절연을 도는 게 국룰이었어요. 그러니 고인물들 같은 경우 성유물 세팅이 대부분 종결이 난 상태이며 현재 라이덴을 돌파시켜 육성을 한다면 풀 도금 비경 혹은 그림자 극단 비경에 비해서 메리트가 있나요? 메리트가 없죠. 정말 많은 오해를 받는 것 중 하나가 라이덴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돌파를 해야 한다는 댓글들이 자주 달립니다. 실제로 제가 라이덴 영상을 올리면 뭐 무조건 돌파를 해라 이런 게 진짜 많이 달리는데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건 라이덴에 대해서 1도 모르고 원소 폭발 데미지만 봐서 그런 말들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말 들으면은 그냥 무시하세요. 라이덴의 모든 파티는 명함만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만 라사카베를 제외한 현재의 라이덴 모든 파티는 명함으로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라사카베는 라이덴 돌파가 되어야지 쓸 수 있긴 해요. 물론 라이덴이 돌파를 하게 될 경우 클리어 타임이 줄어드는 건 사실입니다. 다만 명함을 사용하셔도 클리어 하시는 데 있어 전혀 문제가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 라이덴 돌파는 본인만 강해지는 돌파라서 라이덴 세팅이 어려우신 분들한테 추천해드리는 돌파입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라이덴 세팅이 진짜 어렵잖아요. 원충, 공포, 치확, 치피 4개를 챙겨야 되는데 성유물 세팅이 어려워. 그럼 돌파를 해서 강하게 쓰시면 되는 건데 그게 아니라면 돌파할 필요가 없어요. 명함에서 1도를 하게 될 경우 딜 상승은 6%, 명함에서 2도를 하게 될 경우 딜 상승은 43%, 명함에서 3도를 하게 될 경우 딜 상승은 63%, 명함 대비 1.7배가 강해집니다. 돌파 효율이 매우 좋은 편은 맞습니다. 다만 라이덴 돌파를 강해지는 것만 보지 마시고 내가 어떤 파티에 라이덴을 넣을 것인지 먼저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그 파티에 라이덴이 꼭 돌파를 필요로 하는지 확인해 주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라이덴 돌파는 클리어 타임에만 영향이 있을 뿐 안 하셔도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이유가 있다면 util 돌파가 아니에요. 제가 옛날에도 말씀드렸지만 원신에서 해야 되는 돌파와 안 해야 되는 돌파가 있어요. 영상도 있는데 해야 되는 돌파는 무엇인가 추가가 되거나 없던 util이 생기는 것들, 1돌파가 대부분 그렇죠. 호두, 느비에트, 뭐 야란, 뭐 이런 애들. 근데 얘는 순순히 딜 돌파야. 1돌파에서 3돌파까지. 그럼 라이덴 2, 3돌파는 현역일까요? 현역이고요. 예, 솔직히 라이덴 3돌 전무하면은 뭐 티바트 섭종할 때까지 쓸 수 있어요. 2돌 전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원석이 적으신 분들은 명함만 하셔도 좋고요. 4.4의 나히다, 4.6의 푸리나 혹은 느비를 뽑으셔서 덱을 늘리시는 게 좋아요. 자, 라이덴 돌파를 추천하는 경우입니다. 내가 라이덴이 들어가는 조합이 많고 라이덴을 충분히 활용 가능한 파티가 무엇인지 내 스스로가 확인하셔야 됩니다. 내가 추후 복각하는 캐릭터 나히다, 느비, 알탄, 푸리나 등, 자, 나히다는 4.4, 푸리나는 4.6입니다. 이 캐릭터들을 전부 포기하고 라이덴 돌파를 해도 되는지 자신의 덱을 보며 고려하셔야 됩니다. 지금의 라이덴은 명함으로 사용하셔도 문제가 전혀 없으며 돌파가 고민된다면 지금 뽑고 추후 복각 때 돌파를 하시면 됩니다. 라이덴 돌파에 대한 가스라이팅이 무척이나 심한데 라이덴은 명함으로도 문제 없고요. 2돌파 평균 연차는 300연차거든요. 현금으로 72만원입니다. 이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셨죠?